마늘보다 혈관에 더 강력한 식재료 대파가 혈관 노화를 늦추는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파에는 케르세틴이 풍부해 혈관벽 손상을 막고 염증을 낮추는 데 효과적이죠. 실제로 고혈압 환자에서 혈압과 혈소판 응집이 동시에 감소한 사례도 관찰됐습니다. 대파를 가열하면 활성화되는 유황화합물, 즉 유화알릴입니다. 이 성분은 LDL 침착을 줄이고 콜레스테롤 산화를 억제해 혈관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비타민 K, 베타카로틴 등은 혈관 주변 조직을 보호해 혈관 환경을 안정화하죠. 일상 식단에서 섭취 가능한 것도 장점. 익으면 단맛이 나는 대파 하루 50에서 100g만 꾸준히 먹어도 혈중 지질과 염증 지표가 개선된다는 결과도 있죠. 대파 한 줄기 혈관 건강의 구세주가 될 수 있을까요?